안녕하십니까. 행정안전부 장관 전해철입니다. 특례시의 날개를 달고 새롭게 출발하는 용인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특례시는 인구 백만 이상 대도시가 그 규모와 역량에 걸맞는 권한과 책임을 갖고 사무를 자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지방자치의 새로운 모델입니다. 글로벌 반도체 산업 중심 도시를 지향하는 용인은 특례시가 발판이 되어 앞으로 더욱 살기 좋고 더욱 경쟁력 있는 도시로 발돋움하게 될 것입니다. 행정안전부는 용인시가 특례시로 자리매김해 나가는 과정에서 필요한 지원 아끼지 않겠습니다. 다시 한번 특례시 용인의 첫걸음을 축하드리며 용인시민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용인이, 대도시 용인이 이십오 년 만에 이렇게 어, 특례시로 격상을 했다고 들었는데요. 자, 어, 우리 백십만 용인 시민분들에게 보다 나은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명품 도시 용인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중심이 될 반도체 클러스터가 용인에 조성될 예정입니다. 용인에 들어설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오십여 개 소부장 기업들은 용인 지역사회 발전은 물론 대한민국의 경제성장을 견인해 나갈 것입니다.
차세대 반도체 산업의 중심지 K반도체 벨트의 중심이 될 용인의 산업 성장을 응원합니다.
온 세계 지구촌은 용인으로.
찬란한 비상의 중심.
용인특례시 출범과
용인특례시 출범과
용인특례시 출범과
반도체 도시 선포를
반도체 도시 선포를
반도체 도시 선포를
반도체 도시 선포를
진심으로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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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미래도시 같은 신기한 기술 많이 경험해보고 싶어요.
혼자서도 안전하게 집에 갈 수 있는 용인시였으면 좋겠어요.
K컬처의 중심 도시로
명품 학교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
탄천을 거주지와 접근성이 좋도록 개발하여
체육의 메카가 될 수 있도록 공원, 체육시설 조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노인 공원을 조성해 주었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
필요한 존재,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청년들이 마음 편하게 창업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
가족들과 함께 나들이 할 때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.